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어느 날 우리가 기도하는 곳으로 가다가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여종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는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큰 돈벌이를 해주는 여자였다. 이 여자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오면서 큰 소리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인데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하고 외쳤다. 그 여자가 여러 날을 두고 이렇게 하므로 바울이 귀찮게 여기고 돌아서서 그 귀신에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니 이 여자에게서 나오라 하고 말하니 바로 그 순간에 귀신이 나왔다. 그 자의 주인들은 자기들의 돈벌이 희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광장으로 관원들에게로 끌고 갔다. 그리고 그들을 치안관들 앞에 세워놓고서 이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인데 우리 도시를 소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로마 시민인 우리로서는 받아들일 수도 없고 실천할 수도 없는 부당한 풍속을 선전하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무리가 그들을 공격하는 데에 합세하였다. 그자 치안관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 벗기고 그들을 매로 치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이 명령을 받은 부하들이 그들에게 매질을 많이 한 뒤에 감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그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하였다. 간수는 이런 명령을 받고 그들을 깊은 감방에 가두고서 그들의 발에 착고를 단단히 채웠다. 한밤쯤 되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죄수들이 듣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의 터전이 흔들렸다. 그리고 곧 문이 모두 열리고 모든 죄수의 수갑이며 착고가 풀렸다. 간수가 잠에서 깨어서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는 죄수들이 달아난 줄로 알고 검을 빼어서 자결하려고 하였다. 그때 바울이 큰 소리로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가 모두 그대로 있소 하고 외쳤다.
간수는 등불을 달라고 해서 들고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물었다. 두 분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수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들려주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는 그들을 데려다가 상처를 씻어주었다. 그리고 그와 온 가족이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다. 간수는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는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온 가족과 함께 기뻐하였다. 날이 새니 치안관들은 부하들을 보내어 그 두 사람을 놓아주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간수는 이 말을 바울에게 전하였다. 치안관들이 사도님들을 놓아주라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는 이제 나오셔서 평안히 가십시오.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치안관들이 로마 시민인 우리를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은 채 공공연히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이제 와서 슬그머니 우리를 내놓겠다는 겁니까? 안 됩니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석방해야 합니다. 관리들이 이 말을 치안관들에게 전하니 그들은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이라는 말을 듣고서 두려워하였다. 그래서 치안관들은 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데리고 나가서 그 도시에서 떠나달라고 청하였다. 두 사람은 감옥에서 나와서 루디아의 집으로 갔다. 그리고 거기서 신도들을 만나 그들을 격려하고 떠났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기도의 깊은 능력을 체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뜻밖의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뜻밖의 일들을 우리, 이, 우리를 기쁘게 할 때도 있습니다. 어, 마음이 좋아질 때도 있고 또 즐거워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뜻밖의 일 때문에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 뜻밖의 일 때문에 큰 근심이 되기도 하고 또 위기가 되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뜻밖의 일들이 결국 그 모든 것들은 주님의 뜻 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뜻밖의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뜻밖의 일 가운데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결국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역사적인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기도하는 곳으로 가다가, 사도행전에 빠지지 않는 표현이 기도입니다. 성령의 역사와 복음의 능력이 기도와 함께 나타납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는 사도들은 항상 기도하는 장소를 찾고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도하는 곳으로 가던 중에 귀신 들려 점을 치는 한 여종을 만나게 됩니다. 점을 잘 쳐서 주인에게 많은 돈을 벌여다 줍니다. 근데 이 여, 여인이 바울과 일행을 따라오면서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칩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인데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라고 외칩니다. 이 말은 귀신의 힘을 입어서 하는 말이지만 너무나 정확한 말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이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외치고 있다. 계속해서 이 소리를 하는 겁니다. 귀찮을 정도로 그렇게 외치고 외치고 따라오니까 결국은 바울은 그 귀신을 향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이 여자에게서 나오라 라고 말할 때에 바로 그 순간 귀신이 떠나갑니다. 예수의 이름이 선포되는 바로 그 순간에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여인의 주인들이 귀신이 떠나간 것을 알고 자신들의 돈벌이 희망이 끊어지게 된 것을 알고 바울과 일행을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붙잡아서 끌고 가서 이 도시를 소란하게 하고 있다라고 누명을 씌우고 매질을 하고 감옥에 가둡니다.
바울과 바울의 일행에게서는 갑자기 일어난 일입니다. 기도하러 가던 중에 귀신이 들려서 억눌려 있던 그 여인을 고쳐주었는데 붙잡혀서 매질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겁니다. 단지 그냥 감옥에 간 것 아니고 복음이 계속해서 전달되고 선교의 일정과 사역이 있는데 중단된 겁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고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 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 그들은 기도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한밤중 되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다. 죄수들이 다 듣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기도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기도하러 하던, 하러 가던 중에 어려움을 만나고 뜻밖의 일을 당하고 뜻밖의 장소에서 그들은 기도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기도의 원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장소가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곳으로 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가 일만 시간 기도 운동하는데 가정에서도 기도해도 되고 삶의 현장에서도 기도해도 되지만 일만 시간 기도 운동은 교회 현장에 와서 기도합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이 기도하는 곳, 이 곳에 기도의 은혜가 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어도 좀 불편해도 시간을 내서 의지를 들이고 마음을 정하고 발걸음을 옮겨서 기도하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내가 정해놓은, 우리가 정해놓은 기도의 장소가 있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죠. 외국에 가도 이방의 포로로 잡혀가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였다. 기도하는 곳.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어떤 장소에 있든지 기도하는 곳을 기억하고 기도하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곳에서만 기도해야 되냐? 또 아니죠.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기도합니다. 내가 처한 상황과 내가 몸담고 있는 그곳이 바로 기도의 장소입니다. 여러분의 감옥, 여러분의 절망의 장소, 여러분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럼 기도가 왜 중요합니까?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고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보다 더 큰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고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는 것 당연한 것이고 우리가 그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기도 자체가 능력이고 기도하는 것이 기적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기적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바쁘고 분주하고 일이 많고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다가 기도하는 것, 이것이 기적입니다. 일만 시간 기도 운동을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뭐 이것을 채우면 역사가 일어난다. 물론 은혜와 능력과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만 보면 안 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일신가족들이 기도하는 그것, 이것이 기적이고 역사입니다. 이것이 능력이에요. 여러분의 자리에서 기도하시고 기도하는 곳에 나오셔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기적이 일어납니까? 큰 지진이 일어나요. 감옥의 터전이 흔들립니다. 감옥 문이 열리고 죄수들의 수갑이고 착고고 다 풀려버립니다. 간수들이 놀라서 잠을 깨서 보니까 감옥 문이 열려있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죄수들이 다 달아난 줄 알고 검을 빼서 자결하려고 할 때예요. 바울이 외치죠. 죽지 마시오. 우리가 그대로 있습니다. 등불을 들고 달려와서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엎드려서 뭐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구원이 영적인 구원인지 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절박한 상황, 간수는 자기가 지키고 있는 죄수들이 달아나 버리는 이 상황 가운데 구원을 요청할 때에 바울이 영적인 구원을 외칩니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즉시 그 자리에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세례를 받게 되죠.
그걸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게 된 것에 대해서 온 가족들이 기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무엇이 기적인가를 살펴보십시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적은 지진이 일어나고 감옥문이 열리고 수갑과 착고가 풀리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만 기적이라면 이 바울과 실라 입장에서는 기적을 경험하고 감옥문을 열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아니, 열려있는 감옥문을 그냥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가지 않습니다. 멈춰 있습니다. 간수의 입장에서는 뭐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자기가 지켜야 할 감옥에 일이 벌어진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감옥문이 열리고 수갑이 풀리고 착고가 열리는 거, 이거 기도할 수 있고 이거 기대할 수 있어요. 이거 기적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만 기적이 아니고 더 큰 기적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그 사건을 통해서, 이 모든 상황을 통해서 영혼 구원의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간수와 간수의 온 가족이 예수 믿고 세례받게 된 것이죠. 이것이 기적입니다. 우리는 기적에 대한 초점이 여기까지 나오지 않아요. 감옥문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내가 감옥에서 풀려지고 탈출하고 해방되게 해주십시오. 나에게 초점이 있어요. 내 삶 속에 기적이 일어나길 원하는 겁니다. 재정의 문이 열리기 원하고 건강이 회복되기 원하고 상황과 환경이 열리기 원하는 겁니다. 거기까지 보여요. 하나님의 시선은, 마음은 그 이상이죠. 감옥문이 열리든 큰 지진이 일어나든 그냥 내가 자유함을 얻고 내가 나아지는 삶을 얻는 걸 넘어서서 모든 상황을 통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한 사람과 영혼을 바라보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게 관심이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귀신 들렸다가 자유하고 회복된 이 여인에게는 관심이 없고 주인들은 돈벌이에 관심이 있어요. 더 이상 나에게 유익이 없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공격한 거죠. 우리도 혹여라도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영혼에 관심이 있고 영혼 구원의 기적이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간구하고 성령의 역사를 구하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과 역사마저도 개인적인 유익과 개인적인 안락과 평안함으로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 선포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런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과 우리 공동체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역사가 일어납니다. 바로 그 순간 한밤중에 말씀을 전하는 그 순간 그 자리에서 기적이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가 추구해야 할 기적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을 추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적들을 기도하는 공동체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함께 기도하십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